흐르고 있어. 이 얘기를 네가 믿어줄까?
시공간을 넘어 순식간에 아이에서 어른으로 변해버린 한 소년의 이야기.
너만 내가 나라는 거 알아주면 돼.
데뷔 이래 가장 순수한 캐릭터로 돌아온 강동원.
진짜 성민이에요?
그리고 데뷔작부터 강동원과 호흡을 맞춘 신예 배우 신은수가 함께한 영화 가려진 시간.
어땠어요? 강동원 씨와의 첫 만남.
말해도 돼요? 아, 다른 세계 사람 같다 했는데 되게 막 그, 그러시잖아요.
십 대 소년을 연기한 서른여섯 세 강동원의 연기 비하인드.
미묘하게 아, 막 손발이 오그라들 때가 있어요.
어, 네.
스물한 살의 나이 차이가 무색했던 두 배우의 매력 넘치는 인터뷰 지금부터 시작합니다.
아니, 이번에 함께한 영화가 가려진 시간, 어떤 영화인지 좀 소개해 주세요.
네. 실종 사건의 이후에 미스테리하면서도 내가 예전에 그 사라졌, 아니 내가 그 아이다.
네. 은수 형이 더 잘하는 거 아니에요?
은수가 더 잘할 것 같아요.
의문의 실종 사건 후에 며칠 뒤에 성민이가 어른이 되어서 나타나요. 그런 어른이 되어 나타난 성민이와 수린이의 특별한 이야기를 담은 판타지 영화입니다.
외딴 섬에 홀로 전학 온 소녀 수린.
갑자기 너무 많은 일들이 일어나서 어디론가 도망가고 싶어졌어요. 그때 성민이를 만났어요.
괜찮아. 꼭 돌아갈 수 있다고 믿고 있으니까.
다행히 가려진 시간에서 빠져나와 원래의 세상으로 돌아온 성민은
수, 수린아.
순식간에 어른이 되어 수린 앞에 나타나게 되는데요.
어, 제가 맡은 성민이란 캐릭터는 몸은 다 자란 어른이지만 되게 소년성도 가지고 있고.
네. 저도 인터뷰할 때 강동원 씨 만나보면 순박하고 순수한 그런 면이 있다고 느껴지거든요.
최대한 뭐 제가 아니더라도 어쨌든 그렇게 보이게는 해야 되니까 <laughs> 열심히 했어요.
이번 영화로 연기 첫 데뷔를 알린 십 대 신예 배우 신은수.
그니까 어른이 된 성민이를 알아볼 수 있으시겠네요.
삼백 대 일의 경쟁률을 뚫고 강동원의 파트너로 발탁됐는데요.
은수 양, 어땠어요?
네, 네.
강동원 씨와의 첫 만남.
되게 막 그, 그러시잖아요.
그러시잖아요.
아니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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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니.
그러시잖아요.
그, 키가 크시고 얼굴이 조그마시고 그래가지고 네, 너무 다른 사람 세계 같, 아, 다른 세계 사람 같다 했는데
하면 네. 아, 너무 잘생겨서. 네. <laughs>
친해질수록 네 친근하세요.
아, 친근한 느낌.
네.
용의자는 키 백팔십오 센티미터 정도의 큰 키에
그 남자 어디로 갔는지 알고 있지.
실종 사건의 용의자로 지목된 성민.
수린아, 나 성민이야.
수린은 둘만의 비밀 노트를 알아보는 그를 보며 그가 진짜 성민임을 믿게 되는데요.
머리 자르니까 옛날 얼굴이 있는 것 같다.
쫓기는 신세가 되어버린 성민을 돌보며 그의 유일한 버팀목이 되어줍니다.
무서웠어. 옛날 일들 다 까먹게 될까 봐.
진짜 어린 역할을 하는 게 쉽지만은 않았을 것 같아요.
그게 미묘하게 아, 막 손발이 오그라들 때가 있어요.
네.
<laughs> 예를 들어 어리광 피우면은 손발이 오그라들 수 있잖아요.
아, 그쵸. 네.
그러니까 그 손발이 오그라들려고 할 때 좀 싹 넘어가게.
어, 아니게끔 자연스럽게.
<laughs> 네, 그 정도 선을 많이 찾았어요.
어, 네. 저는 근데 오그라든다고 느낀 적이 딱히 없.
음.
그래서 잘 조절을 하신 거 아닐까요? 전 몰랐거든요.
이번 영화의 연출을 맡은 엄태화 감독은
정부가 쓰레기네.
최근 영화 밀정에서 일본 경찰로 큰 활약을 보여준 배우 엄태구의 친형인데요. 류승완, 류승범 형제의 뒤를 이을 감독과 배우 콤비로 떠오르고 있죠.
태구 씨가 저보다 뭐 친구 역할로 나오는데 조금 어리시더라고요.
네네. 네.
감독님 동생이니까.
음.
감독님이랑 저랑 동갑이고 제가 더 어려 보인다고 생각을 하지만. <laughs>
네, 어리세요. 아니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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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어려 보이세요.
또한 깊이 잠수해야 되는 위험한 수중 촬영부터 사이즈가 맞지 않는 성인용 장비를 메고 고통스러운 와이어 촬영에 임한 신은수.
제가 아무래도 와이어 액션 그런 거를 처음 해보다 보니까 연기를 하기도 더 힘들고.
두려움을 이기고 열정적인 모습을 보여줬죠. 항상 새로운 캐릭터를 능숙하게 소화하는 데뷔 십삼 년차 배우 강동원. 그의 도전은 이번 영화에서도 이어졌는데요.
저는 항상 영화를 볼 때 시나리오 완성도를 보거든요.
네.
어떤 때는 정말 예전에 보여줬던 모습을 지워가는 작업을 할 때도 있어요.
음.
역으로. 그냥 그게 제 취향인 것 같아요, 저는.
이번엔 강동원 씨랑 해봤으니까 다음에는 어떤 배우랑 연기를 해보고 싶은지. 어.
말해도 돼요?
음, 말해도 되죠. 말, 말해도 되죠? 강동원 씨.
아니, 안 할게요. 안 할래요.
아무도 믿어주지 않는 둘만의 진실.
너 잡히면 안 돼!
의심으로 가득 찬 어른들의 세상 속에서 그들은 잃어버린 믿음을 되찾을 수 있을까요?
걱정하지 마. 내가 도와줄게.
영화 가려진 시간입니다.